안녕하세요. 미디어 아트 전시와 베이커리 카페를 즐길 수 있는 복합문화 공간인 데일리아트스토리를 소개해드립니다. 데일리아트스토리의 운영시간은 일요일에서 목요일까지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이며 금요일에서 토요일까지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입니다. 주차장은 카페 건물 앞에 주차장이 있으며 카페 또는 전시관 이용 시 세 시간 무료입니다. 이후 추가 십 분당 오백 원이 부과되며 하루 최대 삼만 원입니다. 데일리아트스토리는 카페 건물인 데일리 스튜디오, 메인 전시관인 아트 스튜디오, 그리고 팝업 스토어와 소품샵이 있는 스토리 스튜디오 세 개의 건물로 각각 다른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. 데일리 스튜디오 일 층에서는 음료와 베이커리, 브런치를 주문할 수 있는 공간과 미디어 아트를 볼 수 있는 다양한 좌석이 있습니다. 음료 메뉴로는 아메리카노를 기준으로 가격은 육천삼백 원에서 칠천팔백 원 사이입니다. 베이커리도 종류가 다양하며 파스타와 브런치 메뉴도 판매합니다. 이 층 오른쪽으로는 전시 공간이 있으며 왼쪽으로는 다양한 좌석이 있습니다. 아트 스튜디오에서는 미디어 아트를 전시하고 있습니다. 입장료는 성인 만 원, 청소년 팔천 원, 소인 육천 원, 미취학 아동은 무료입니다. 티켓은 키오스크에서 발권할 수 있으며 카페 영수증 지참 시 입장료 오십 퍼센트 할인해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스토리 스튜디오에는 굿즈샵과 키즈 아트 클래스, 그리고 커피를 마시면서 위쪽에 미디어 아트 전시를 볼 수 있는 아트살롱이 있습니다. 스토리 스튜디오 옆으로는 애견 놀이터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데일리아트스토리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